자, 계속해서 전쟁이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이 계속 이 나라를 확장을 하고 주변에 이제 국제 정치를 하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보는데요. 오늘은 이게 지금 암몬과의 전쟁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자, 이 재미있는 게 뭐냐면 나하스는요, 이 히브리어로 뱀이라는 말이고요. 하눈, 하눈은 은혜라는 이야기예요.
하눈은
은혜를. 하눈, 하눈, 그러니까 요하난, 하난, 한나, 이 다 같은 어원인데요. 근데 이 나하스는 <laughs> 은혜를 베풀고, 하눈은 아주 악행을 했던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뭐랬어요?
풀고 하눈은 반대로 가는 거예요.
이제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네. 지금 이게 지금 이 아버지가 정치를 잘했는데 이게 아들은 이게 갑자기 왕이 되고 나니까 뭔가 두려웠던지 <laughs> 무식했던.
신하들이 지금 그렇게 하여 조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돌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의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함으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네. 자, 이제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자, 6절요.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믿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1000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싹내되
자, 이제 암몬의 하눈이 어떻게 용병을 이제 지금 은 1000달란트, 여기 아마 은과 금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곧 병거 32,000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자, 이제 지금 여기 지금 암몬 자손, 이게 아마 그 고용한 왕들이 제대로 싸우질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예, 들에 있다는 표현이 좀 그런 것 같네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싸우는데 어떻게 됩니까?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네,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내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특수부대를 만들었어요. 그죠? 네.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laughs> 지금 벌써 이 용기와 기백이 없으니까 이게 도망합니다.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자, 이게 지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이. 네.
지금 그 암몬하고 저기 아람이 힘이 빠졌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아까
그래서 누구예요? 그래서 암몬 자손이 아람 사람 도망함을 보고 어떻게?
네.
그래서 그 도망해버리니까 어떻게 성으로 들어가서 이제 쳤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자기들도 지금 다 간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리고 아까도 어디에 있었다 했어요?
들에 있었다고 그랬어요.
들에 있었다. <laughs> 그러니까 성을 지킬 생각 안 하고, 예.
네. 네.
들에 가면 도망을 할 수가 있는데 성에 가면 어떻게 해요?
네. 뭐 갇히면은 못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요. 예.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이제 이 지도를 보면요. 아마 지금 여기 아람이 여기죠. 여기 암몬, 랍바는 여기인데 아마 이 사람들이 요단강을 왔다 갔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요 지도는 사울이 있었을 때 왕국이 노란 색깔이고, 다윗과 솔로몬 왕국 이렇게 큰 이제 요까지 이제 올라갔는데 나중에 이제 아람까지도 이제 다스리게 되는 거죠. 네.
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0대의 군사와 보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예, 그렇죠. 자, 여기 아람 이게 이 하닷에셀은 아람의 소바 왕의 아들이에요. 아마 여기 16절에 보면 강 건너편 이야기를 했는데 이 지도에 보면은 여기 아마 아람이 아마 여기 강 건너편이니까 이스라엘 중심으로 강 건너편이니까요. 아마 이쪽에 이제 아람이 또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아람 군대가 아람이 크잖아. 지금 시리아인데. 근데 이제 밑에 있는 요쪽에 있는 그 아람 이제 이게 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제 뭐랬어요 지금? 지금 결과는 뭡니까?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치 않았더라. 이게 이제 손잡지 않았다. 이제 다윗은 이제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뭐지 지금 아람까지 이게 그냥 쳐버리는 어떤 그런 이제 덕을 얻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